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십정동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보실지 외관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한 개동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10층 63세대가 함께 거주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큰 장점이, 자, 1호선 동암역 아시죠? 자, 1호선 동암역이 도보로 무려 2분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10분 정도만 도보권에 들어와도 역세권이라고 표현을 하면 한 5분 정도만 돼도 굉장히 가까운 초역세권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동암역까지 불과 2분밖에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보다 더 1호선의 역세권은 거의 몇 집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초중고 모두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초학세권 위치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겠고요. 중요한 거는 주차도 100%가 들어가고, 제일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일단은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세금이 많이 나오잖아요. 세금 부분에서 1,000만 원을 일시적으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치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이자도 1년 동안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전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인데 이럴 때 굉장히 좋은 조건이 좋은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올라가셔서 실내 내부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자, 이제 현장에 올라왔고요. 오늘 함께 보실 집은 자, 1호 라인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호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집하고 좀 동떨어진 끝에 라인에 있기 때문에 좀 프라이빗한 그런 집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1호 라인이 좀 맞을 듯 싶고요. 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자, 1호선 동암역하고 도보 딱 2분 정도 거리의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 인프라도 나름 괜찮은 현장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일간 보고 계신 부분은 현관 쪽 바라보고 계신데요. 고급 타일 바닥과 일괄 소등 스위치, 그리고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인테리어적인 요소로 이용하셔도 되고, 자주 갖고 나가시는 소지품 같은 거, 예를 들어 차키 같은 거 놓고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3단 슬라이드 중문 한번 보여드리면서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중문 열고 들어가면 바로 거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거실 같은 경우는 자, 바닥은 일단 보시면은 고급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요 강마루 같은 경우는 온돌 바닥과 그리고 마루 바닥의 장점만을 합해 놓은 그런 강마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실 전반적으로 거실의 모습을 한 번씩 둘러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의 모습을 바라보고 계시고요. 주방 같은 경우는 거실하고 이렇게 맞닿아 있는, 마주보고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거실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 거실 천정 보시면 우물형 천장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매립등하고 그리고 옆으로 간접등이 굉장히 밝게 거실을 비춰주고 있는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비춰드리는 공간이 이제 소파월 공간 되겠습니다. 소파 같은 경우는 한 4인용 갖다 놓으시면 적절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요런 것들은 지금 원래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전시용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 해놓는 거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 보시면 자, 아트 월 공간입니다. 아트 월 공간 같은 경우는 템바보드 시공을 해 놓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밋밋한 벽보다는 템바보드 시공을 해놔서 조금 더 유니크한 모습 나타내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거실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하고 그 다음에 공기 전열기가 기본적으로 전 세대에 시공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바깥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 건데 지금 여기가 2층이에요. 가장 낮은 층이라서 앞에를 보시면 이렇게 다른 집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집이 보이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10층입니다. 10층이라서 위에 한 5층에서 6층까지만 올라가면 앞에가 조금은 더 시원한 view를 감상하시면서 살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층하고 고층하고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으니까 당연히 고층을 선택하시는 게 맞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대로 쭉쭉 들어가서 주방 쪽을 한번 만나보겠는데요. 자, 이 집은 주방이 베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요 집 사이즈 정도의 주방치고 굉장히 주방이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만 보면 완전 고급 그런 프리미엄 주택 그런 느낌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주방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일자로 쭉 오다가 마지막으로 여기서 이제 디귿자로 꺾여지는 약간 소문자 디귿자, 소문자 디귿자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런 수납 공간하고 인테리어적인 부분 요소들 듬뿍 담고 있는 부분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다 시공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따로 장 같은 거 설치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공간감도 훌륭하게 뺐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상부, 하부 모두 같은 톤인데요. 요 톤이 굉장히 이쁘네요. 자, 약간 어두운 베이지 색깔 그런 느낌이 나는데 실제로 와서 보시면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자아내고 있고요. 자, 하부, 상부 모두 수납장들이 굉장히 짜임새 있게 잘 짜여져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이런 수납 공간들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오염되기 쉬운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타일로 마무리 해놓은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3구 전기 레인지 그리고 히든 스타일의 자, 주방 후드까지 마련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싱크볼, 사각 싱크볼로 굉장히 대형으로 시공을 해 두었고요. 여기 또 물도 잘 나오나? 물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고, 자, 냉장고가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두 대가 들어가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 말고도 공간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주방 살림하시는 우리 주부님들한테 굉장히 좋은 주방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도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자, 팬트리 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주방 팬트리 룸, 뭐 보조 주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주 쓰임새는 아주 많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사이즈가 꽤 나옵니다. 바닥을 마찬가지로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오른편에 보시면은 자, 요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시스템장이 이제 사실은 유상 옵션인데, 네, 저희 세움주택 측에서 이런 시스템장 같은 유상 옵션으로 내버려 두지를 않죠. 자, 무조건 서비스로 자, 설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전 시설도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탁기를 넣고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제 생각에는 여기는 이제 팬트리 룸이나 창고식으로 쓰시고, 그 다음에 저 방 하나에 그 다용도실이 하나 있거든요. 자, 그쪽에다가 세탁기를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을 좀 만나보았고요. 자, 다른 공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함께 들어왔던 슬라이드 중문이 이쪽에 있고요. 자, 중문 열고 자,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쪽에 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 두 개가 안방을 제외한 두 번째, 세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닥에 강마루로 마찬가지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특이점이 인천에는 아직 별로 없는데 각 방 온도 조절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위 많이 타시는 분, 추위 많이 타시는 분, 가족이라도 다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자기 온도에 맞게 생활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 동그란 거 있죠. 요게 이제 공기 순환 장치가 이렇게 전체 방에 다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방 보셨고요. 자, 이쪽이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방금 보셨던 방하고 사이즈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여지는데요. 마찬가지로 스펙은 똑같습니다. 자, 개별 조절기랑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동그란 거 보이시죠? 공기 순환 장치 마련되어져 있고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언급해드린 다용도실이 하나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용도실 함께 보겠습니다. 다용도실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전체적인 집안 스펙에 딱 맞는 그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습니다. 귀뚜라미로 시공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다용도실 사이즈도 제가 체크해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방 두 개를 보셨고요. 마지막으로 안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의 모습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고급 마루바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작은 방들과는 다르게 거실처럼 우물형 천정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분위기가 좀 좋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굉장히 밝습니다. 사실 이렇게 화면에 담지 못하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굉장히 밝은 조명을 자아내고 있고요. 거실과 더불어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공기 순환장치 시스템 시공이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개별 난방 조절기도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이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이 굉장히 좋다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보통 안방 욕실이 가면은 거의 한 사람 비좁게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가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안방 욕실 사이즈를 할애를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부부가 따로 두 분이서 사용하시기에는 괜찮은 안방 욕실 포지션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방 욕실까지 함께 만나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 사이즈 괜찮습니다. 나름 좋은 사이즈를 준수하게 뽑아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은 미끄러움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져 있고 이 바닥이 약간 앞으로 가면서 여기서 살짝 기울어집니다. 그러니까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그리고 미끄럽지 않은 타일을 사용했기 때문에 위험하진 않고요. 저쪽으로 살짝 기울어져서 물이 배수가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마련해 놓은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샤워 파티션도 투명한 걸로 시공이 잘 되어져 있고요. 거울 겸용에 쓸 수 있는 욕실 수납장, 그리고 욕실 선반까지 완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봤고요. 주방과 거실을 다시 한번 둘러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도 다른 거 없겠죠. 자, 1호선 동암역, 자, 2분, 자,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 하나면 사실 다른 장점들을 다 눌러버릴 정도로 최고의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